안녕하십니까. 강녕한의원티비 이영윤 원장입니다. 한의원에 가장 많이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 한 가지 유형이 이 목과 목 덜미의 통증의 호소입니다. 갑자기 발생한 뭐 염좌가 아니라면 대부분은 퇴행성 질환에 의해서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퇴행성 질환 중에서 가장 흔한 타입이 경추 후관절 증후군입니다. 이 후관절 증후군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알아보겠습니다. 아, 내가 목이 아픈데 약간 그 아래쪽까지 통증이 있는 듯 하다면 잘 시청해 주세요. 일단 후관절이 뭘까요? 척추뼈가 있으면 이 위척추뼈, 아래척추뼈가 있잖아요. 이 두 뼈가 만나는 관절면이 생기는데 그 부분이 후관절입니다. 이 부분의 마찰이 증가하면서 퇴행성 변화로 인한 염증이 통증으로 이어지는 것이 경추 후관절 증후군입니다. 우선 목의 후관절에서 통증이 나타나고요. 해당 부분을 이렇게 정확하게 누르면서 관찰을 하면 환자분이 굉장히 아파하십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연관통이라는 통증이 뒤통수, 등, 어깨, 팔까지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단 척추 분절은 좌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왼쪽 후관절의 문제인데 가운데를 넘어가서 오른쪽으로 연관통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또 목의 운동 시에 걸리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후관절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목의 회전이나 신전, 즉 뒤로 젖히는 동작에서 통증이 유발되거나 아예 잘 되지가 않습니다. 오늘도 한 분 이런 분 뵀는데요. 이러한 경추 후관절 증후군의 원인이 뭘까요? 이 후관절을 지배하는 신경은 척수신경의 내측지, medial branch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내측지가 감작되는, 즉 염증으로 인해서 예민해지면 후관절에 통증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치료 역시 이 염증 부분을 해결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 경추 후관절 증후군의 한의원 치료 같은 경우에 굉장히 다양하고 각각의 치료 방법의 특징에 따라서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도 다릅니다. 차례차례 확인해 보면 첫 번째, 침, 도침 치료, 부항 치료 같은 경우는 앞서 후관절에서의 마찰이 염증으로 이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기간이 길어지면 염증뿐만 아니라 해당 부위의 압력이 증가하고 근육과 인대도 긴장되고 유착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를 해소하는 물리적인 방법이 침, 도침, 부항치료가 되는 것이죠. 특히 도침의 경우에는 경추뿐만 아니라 흉추와 요추에서도 관절면 유착의 치료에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가 됩니다. 두 번째, 봉침, 약침 요법이 있는데요. 후관절에서의 염증이 척수신경 내측지에 감작을 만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항염작용이 있는 봉침이나 약침을 주입하는 것이 화학적인 치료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후관절 증후군에는 봉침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봉침요법 자체가 관절염에 적용하는 것이 기본 적응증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추나요법입니다. 추나요법은 이제 후관절이 틀어져 있거나 경추의 구조적인 변형에 의해서 후관절의 압력이 많이 걸리는 상황인 경우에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를 진단 후 교정해서 더 이상의 추가적인 염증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결국 이런 후관절의 압력이 지속되는 상황 자체를 해소해 준다는 것이죠. 이제 이런 경우 엑스레이를 찍어봤는데 뭐 디스크 끼가 있다더라. 근데 디스크에 대한 치료를 막상 해봤는데 큰 호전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오늘도 오셨고요. 특히 목을 이렇게 뒤로 젖힐 때 다른 동작보다도 더 안 되는 경우가 많고요. 추나요법, 봉침요법 적용할 때 여타의 치료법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호전될 수 있고, 정말 유착이 심하고 완고한 경우에는 도침 치료를 병행해서 잘 해소할 수 있습니다. 본인 증상이 여기에 해당되신다 하는 분이 계시다면 내원하셔서 같이 확인해 보시고 추나요법, 봉침요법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